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6장 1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6장 1절에서 30절까지 우리 한 절씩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1절 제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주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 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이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리라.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의 머리는 이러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니 이들은 르우벤의 족장이요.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소할과 가나안의 여인의 아들 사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가족이요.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레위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게르손의 아들들은 그들의 가족대로 립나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고핫의 나이는 133세였으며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홀리와 무시니 이들은 그들의 족보대로 레위 족속의 족장이요.
아브라함은 그들의 아버지의 누이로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브라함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고라와 네벡과 시그리요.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과 엘사반과
아들들은 미사엘과 엘사반과 시드리요.
아론은 암미나답의 딸 나손의 누이 엘리세바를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으며
고라의 아들들은 아실과 엘가나와 아비아삽이니 이들은 고라 사람의 족장이요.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붓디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였고 그는 비느하스를 낳았으니 이들은 레위 사람의 조상을 따라 가족의 어른들이라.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아뢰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아멘. 6장은 그 모세와 아론이 바로 앞에 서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우리에게 광야에 가서 예배하라 라고 말씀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서 내가 너희에게 바로 왕에게 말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말을 듣자마자 바로 애굽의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던 지푸라기를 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똑같이 벽돌을 만들어라. 그리고 그렇게 안 하면 채찍질하는 그런 일들이 5장에 우리가 지난주 살펴봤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감독관들도 막 두드려 맞고 하면서 이들이 감독관이 모세 바로에게 찾아가서 왕이시여 우리에게 왜 그렇게 하십니까? 우리가 힘이 힘듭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구해달라고 그렇게 했는데 들어주지 않는, 그리고 모세를 보면서 원망을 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5장의 내용이었어요. 그런데 감독관들은, 백성과 감독관들은 누구를 찾아갔냐면 바로를 찾아가서 감독관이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나 모세는 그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을 찾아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물어보는 장면이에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오늘 6장에 모세와 아론에게 하시는 말씀이었는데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모세에서 말씀하실 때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1절의 말씀을 보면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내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걱정하지 말라. 내가 한다. 그러면서 2절에 우리 2절 말씀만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내가 바로에게서 내가 이들을, 바로가 이들을 쫓아내더라. 네 민족들을 쫓아내게 하겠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 쫓아내겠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 하냐면 나는 여호와라 말씀하세요. 모세에게. 근데 우리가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문제가 있어요. 바로 지금 모세에게 큰 문제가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제 건져내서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되는 게 이제 큰 일이에요. 그런데 그 문제 해결해야 될 일. 그런데 우리가 봐야 될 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봐야 돼요. 하나님을. 하나님이 이 큰 문제를 주셨어요. 큰 사건, 문제. 그게 뭐냐면 그 사명이죠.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건져서 너를 네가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야 된다. 그 사명을 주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사명을 보면 그 사명이 너무 커. 그리고 그 일을 하기가 어려워. 그러면 우리가 낙심하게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여러분을 부르셔서 여러분의 이 사명을 주셨어요. 내가 이 사명을 이루어야 돼. 여러분, 우리 교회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셔서 여러분 이루려는 사명도 있겠죠. 그러나 그 사명을 생각할 때, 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이 일을 부르셨는데, 아니면 나에게 하나님이 목회자로 세우셔서 우리 교회를 섬기게 하시는데 이 일을 하나님 주셨는데, 바로에게 가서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일을 하려고 그러는데 방해도 많고 어려움도 많고 일도 잘 안 돼. 그럴 때 어떻게 하냐? 오늘 문제를 보지 말고 소명을 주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2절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다. 이 사명을 준, 이 큰 이스라엘 백성을 건지려고 하는 그 사명을 준 그 하나님이다. 나를 바라는 거예요. 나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지도 말고 바로를 바라보지도 말라라는 거예요. 바로를 바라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고 지금 이 문제를 바라보면 안 되는 거예요. 내 힘으로 안 될 것 같아. 내 힘으로. 그렇죠. 내 힘으로 안 되지요. 모세가 무슨 힘이 있다고 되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하나님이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려운 일이 우리 닥쳤습니다. 그럼 그 일을 맡기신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교회에서 여러분 일을 할 때에도 똑같아요. 어떤 사명을 내가 맡았어요. 주님께서 너에게 그 일을 하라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맡기실 때 모세에게 나타나서 모세야 너 이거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지금 우리 시대 때에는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설교 시간에 말씀을 들을 때 기도하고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마음에 감동을 주시잖아요. 그래서 그 일을 하게 하시잖아요. 내가 어떤 일을 섬기겠다. 내가 뭐 추수감사절 있으면 내가 추수감사절 이렇게 섬기겠다. 아니면 내가 우리 내년에 하나님 어떻게 목회자로서 어떻게 섬기겠다. 그런 마음을 주시잖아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은혜의 자리에 하나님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죠. 그 21일 동안 한 다니엘 기도를 통해서 저는 이제 그 기도해야 하는 과정 속에 내년에 목회를 어떻게 하고 또 우리 교회에 2, 3년 후에 어떤 계획을 가지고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도 이렇게 주셔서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어떤 자리에 세우세요. 뭐 찬양단의 자리 또 아니면 뭐 섬김의 자리에 세우실 때 그때 어려움이 생기잖아요. 어려움이 생길 때에 그때 우리가 바라봐야 될 건 뭐냐면 이 사명을 주신, 이 소명을 주신 주님을 바라봐야 돼요. 오늘 말씀에 나는 여호와다 라고 말씀하시죠. 나 여호와다, 나 여호와야, 나 하나님 세상을 창조한 나 여호와야. 그 여호와가 너에게 말했지 않느냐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하려니까 어렵죠. 그렇죠. 왜? 내가 하는 게 아니니까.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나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근데 그 하나님이 너에게 나타나셔서 너에게 말씀하고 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신 8절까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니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네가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내가 이 일을 너를 통해서 진행하는 것이지 그 이루어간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 소명을 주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 소명을 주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모세가 그 하나님을 앞에 나아갔을 때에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도 모세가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늘 바로가 어찌 들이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똑같이 얘기하죠. 아니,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도 듣지 않습니다. 어떻게 바로가 내 말을 듣겠습니까? 하나님, 아니 나 말고 하나님 명령을 주셨는데 나 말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내 말 듣지 않아요. 근데 저 바로가, 하나님 믿지 않는 저 바로가 내 말을 듣겠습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내가 설교를 하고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고 정말 열심을 내고 정말 열심히 하자고 얘기를 하는데 저 믿는 사람도 아무 움직임도 안 보이지 않는데 저 믿지 않는 사람한테 가서 그 얘기한다고 그 사람이 듣겠습니까? 그리고 나는 말도 잘 못해요. 40년, 80년이 지난 이 사람이잖아요. 40년이 교육받은 지 40년이 지났잖아요. 다 잊어버렸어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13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기까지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바로에게 가서 너 명령만 전하라는 거예요. 명령만 전하라.
명령만 전하라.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명령만 전하는 거예요. 모세가 해야 될 거 뭐냐면 하나님의 명령만 전하는 거예요. 그 끝이 끝. 그리고 일하시는 분이 누구시냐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할 때 똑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명령하셨어요. 마음에 품고 여러분 기도하는 거예요. 마음에 품고 여러분 기도했어요. 그리고 그 사람한테 가서 이제 하나님 예수 믿으시고 교회 나오세요. 거기까지 끝. 우리 거기까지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영혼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결단하고 하는 거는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 입술을 열어서 그 사람을 설득해서 그 사람을 주님 앞으로 데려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까지 하는 거예요. 주님의 명령이다. 그래서 오늘 바로에게도 모세가 너한테 모세에게 하는 말에 너는 명령만 전하라는 거예요. 명령을 전하라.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리라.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일은 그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만 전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의 결과는 나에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셨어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순종하고 그거에 대해서까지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결과는 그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우리를 사용하셔서 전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마음, 그 다음에 그 일들을 이루어가시는 거. 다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거예요. 구원하는 거다. 모든 일들이 그런다. 나는 앞에서 주님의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해서 이 자리에 서서 주의 말씀을 전하는데 하나님께서 그 영혼들을 바꾸시고 영혼들을 변화시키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하는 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미국의 종교 그 부흥운동이 일어났을 때에 영국의 부흥운동 또 미국의 부흥운동이 일어날 때 미국의 부흥운동의 주체 그 주역이 됐던 사람이 칼빈주의자였던 조나단 에드워드였어요. 조나단 에드워드가 설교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분은 참 설교를 할 때 우리는 이제 설교를 하면서 이렇게 원고도 보고 이제 사람도 보고 하지만 그 당시에 조나단 에드워드는 그렇게 안 했다는 거예요. 눈도 안 좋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원고를 보면서 원고를 이렇게 읽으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앞에서 이제 그 설교를 들으면서 원고를 보고 설교를 하는데 그 설교를 들으면서 사람들이 막 회개하면서 막 앞에서 막 떼굴떼굴 굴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조나단 에드워드는 그걸 못 본 거죠. 눈이 어둡고 원고만 보고 있어서. 그래서 사람들한테 막 회개하면서 막 눈물 흘리면서 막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떠들지 말고 조용히 하세요. 막 이랬다라는 거예요. 책 읽는 것처럼 이렇게 읽으면서. 그런데 그가 말도 잘 못해요. 이렇게 언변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 원고로 읽는 것처럼 낭독하는 것처럼 이렇게 그렸어요. 그런데 그 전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그 영혼을 변화시키신다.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셔서 내가 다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해야 될 분량이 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주신 사명이 있으면 그 자리를 지키고 그 자리까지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그러나 그 역사하시는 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믿고 그 문제가 있을 때 오늘 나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을 더 의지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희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힘으로 내 힘으로 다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내가 다 하나님의 자리까지 앉아 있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해야 될 분량, 내가 해야 될 거, 그 자리를 변함없이 지켜야 하는 거죠. 변함없이 그 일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명령만, 오늘 말씀처럼 명령만 전하라. 그거예요. 명령만 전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뭐 저 사람아 설득해서 교회 나오라 안 그러잖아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 하나님이 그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명령만 전하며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시는 저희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